오늘은 속건제입니다. 어, 계속해서 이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개의 지금 제사를, 구약시대의 제사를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의 피로 각종의 종류마다 이렇게 제사를 드렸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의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이러한 짐승의 피로 주님 앞에 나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게 되어 있는 복음 시대에 살고 있는 기쁨의 시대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것, 그것이 지금 레위기의 교훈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어떻게 온전히 드릴 수 있는가? 또 어떻게 드리면 안 되는가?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그것이 이 레위기의 주요 내용입니다. 일 장에서는 번제를 설명합니다. 번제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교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대속 제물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대속 제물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이 장에서는 소제입니다. 소제는 예배자가 자신을 드리는 행위입니다. 어떻게 드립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 매일 우리가 먹는 일일 양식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되신 양식을 우리에게 베푸셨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 모두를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라는 공적 신앙 고백이 소제입니다. 삼 장에 나와 있는 화목제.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화목된다는 그런 뜻으로 신약시대에서는 주님이 제정하신 성찬식을 통하여 화목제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화목제는 예배자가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 무릎을 꿇고 저 멀리 있는 그 백성을 향하여 내 백성아, 나에게로 이제 나아오라. 그리고 내가 차려놓은 이 성찬, 이 탁자에 이제는 무릎을 피고 나에게 와라. 그리고 나와 함께 먹고 마시자. 이것이 화목제입니다. 신약시대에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우리 손에 잡히게 만들어주신 것이 성찬식입니다. 그리고 속죄제입니다. 사 장 그리고 오 장 십삼 절까지 의도하지 않은 범죄에 대한 속죄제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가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속죄제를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진정 죄를 싫어하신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 자체에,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매우 심각하게 여기신다. 그리고 오 장 십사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 속건제가 나옵니다. 이 속건제는 그냥 입으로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내가 범한 죄에 대한 것을 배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상제 또는 보상제라고도 불리웁니다. 그리고 이어서 육 장 팔 절부터 오늘까지 계속 이어져서 내려오는 것은 이 다섯 개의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개의 제사에 대하여 다시 설명을 하는데, 이제는 제사장의 책임, 제사장의 특권에 대하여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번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는데, 제사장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를 들어서 제사장은 제단의 불을 이십사 시간 항상 유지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그 예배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죄는 우리의 늘 함께 우리와 동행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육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소제입니다. 이 소제는 일반 백성을 위한 소제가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 백성이 드리는 소제에 대하여 제사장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제사장을 위한 소제를 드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각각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제를 통하여 무엇이 더 강조됩니까? 소제는 소제를 드리고 나, 나는 남은 제물을 제사장이 먹습니다. 그 먹는다는 뜻은 하나님이 그 소제물을 기쁘게 받아들이셨다는 확증입니다. 그리고 육신적으로 보아서는 제사장은 그 소제를 먹음으로써 삶을 유지하고 또한 예배자들, 제물을 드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예배자의 죄를 사-, 속죄해 주셨다. 그리고 제물을 받아 주셨다라는 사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사장을 위한 소제는 매일 하루 두 번 드립니다. 그만큼 제사장이 거룩해야 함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사장도 죄인입니다. 동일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대속제물의 거룩함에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자, 오늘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속건제, 보상제, 배상제, 반환제라고도 불리웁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본문의 서두 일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여기서 속건제는 거룩하다라는 사실을 지금 세 번 강조합니다. 일 절에서 지극히 거룩하니, 육 절에서 지극히 거룩하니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며, 이 속건제에 대하여 거룩함을 세 번이나 강조를 하였습니다. 그만큼 이 속건제의 그 거룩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절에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 희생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번제를 드리는 그 장소에서 속건제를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번제를 드리는 그 장소와 속건제를 드리는 장소는 동일한 장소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은 속건제나 속죄제는 일례니, 일례라고 하는 것은 the same law, 같은 율법이라는 얘기입니다. 같은 법이라는 얘기죠. 그 제육은 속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속건제는 속죄제와 같이 일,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칠 절에서 십 절 사이에 네 번이나 반복 강조됩니다. 먼저 칠 절을 보겠습니다. 속건제나 속죄제는 일례니 동일한 율법이니 그 제육은 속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래서 그 고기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팔 절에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얻을 것이며, 그러니까 그 제물을 가죽, 이 살 말고 가죽은 제사장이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구 절에서 화덕에 구운 소제물, 솥이나 솥에나 번철에 만든 소제물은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마찬가지 소제물도 마찬가지 제사장에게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십 절에 아론의 모든 자손이 평균히 분배할 것이니라. 다시 얘기해서 거기에 있는 제사장들이 골고루 균등히 나누어서 갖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제물은 제사장에게 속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두 개로 구분하여 보겠습니다. 일 절 오 절과 육 절 팔 절입니다. 먼저 일 절 오 절에서는 희생제물을 드릴 때 제사장이 행할 일입니다. 지난번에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왜 제사장이 예배자가 드리는 그 제물, 그 단 앞에서 왜 이러한 행동을 합니까? 왜 풀을 뿌립니까? 피를 뿌립니까? 왜 연기가 나서 화재를 드리는 것을 합니까? 또 왜 그 제사장이 직접 그곳에서 먹습니까? 하는 그러한 모든 것은 희생제물을 드리는 예배자에게 분명한 확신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희생제물의 피를 단 사면에 뿌립니다. 이 절에 희생제물을 단 위에 불살라 그 연기가 하늘로 올라감으로써 하나님께 화제로 드립니다. 오 절입니다. 이것이 제사장이 해야 될 직무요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예배자의 제물을 받으셨다 하는 것을 그 사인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 예배자들에게 확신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 절까지 제물을 드린 제사장은 남은 희생 제물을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설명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이 속건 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죄에 대하여 자기가 범한 그 죄에 대하여 배상을 해야 합니다. 그 죄는 그 죄로 말미암아 피해를 받은 사람 이외에는 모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전적으로 속였거나 아니면은 말로 비방했거나 아니면 모욕을 줬다든지 하는 것은 상대밖에 모르죠. 그런데 지금 속건제는 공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범한 죄, 내가 은밀하게 누구에게 범한 죄를 공적으로 내가 시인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죄를 어떻게 인식합니까? 물론 말씀을 읽어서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 제사장이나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을 통하여 양심이 찔려서 그것을 죄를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하나님이 주신 양심에 의하여 그 죄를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하여튼 그 인식이 되는데, 그 죄를 인식할 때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여 자기 스스로 제사장에게 나아갑니다. 제사장님, 내가 속건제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죄를 범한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는 내가 배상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속건제를 드리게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속건제입니다. 그래서 이 속건제란 죄를 먼저 인식하고 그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 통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속죄를 위한 배상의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속건제입니다. 그러므로 이 속건제는 자신이 범한 죄에 대하여 공적으로 또 그리고 내가 피해를 준 그 사람에게 배상을 한다는 결단, 자기 스스로의 결단이 있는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구약시대 이 제사의 제도는 매우 엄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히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그런데 왜 하나님은 속건제를 드리는 이유를 반복해서 설명하십니까? 다른 제사와 같이 하나님은 예배자가 확신할 수 있도록, 확인할 수 있도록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속건제는 번제물을 드리는 바로 동일한 그 장소, 그 장소에서 드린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제물의 피를 제단 사면에 뿌린다고 하였습니다. 제물의 기름, 즉 기름진 꼬리, 내장에 덮인 기름, 두 콩팥, 그 위에 기름, 간에 덮인 꺼풀을 취하여 단 위에 태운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모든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이 속건제를 받아들이셨다는 것을 예배자가 보고 예배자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반복적으로 명령하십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선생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교육의 첫 번째 원칙이 무엇입니까? 반복입니다. 교육의 시작은 암기죠. 암기는 반복입니다. 전에도 제가 언뜻 말씀드렸는데 처음 제가 웨스트민스터에 갔을 때 엠디브를 공부할 때 너무나 많은 것을 외우라고 하더라고요. 외우고 읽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은 타당치 않습니다. 신학은 이해하면 되는 것이지 왜 외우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한 교수가 한 얘기가 신앙 고백은 외움으로써 나옵니다. 처음엔 이해를 못했으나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외우는 것이구나. 그리고 그 외우는 것이 내 입에서 반복적으로 나올 때 그것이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거구나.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지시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배우고 그 말씀 정확하게 그대로 시행할 수 있도록 교육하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이 반복적인 교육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의 직분을 반복적으로 설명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십니다. 다시 얘기하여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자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명령, 지시 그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시, 명령을 한다는 것은 우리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를 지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상세하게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예배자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예배자와 예배자의 형제들과의 관계, 이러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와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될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나와 내 형제 간의 그 상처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왜 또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까? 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명령이십니다. 이러한 복잡한 예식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유일한 구속의 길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속건제를 드릴 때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반복 설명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좋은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가 범한 죄의 그 깊이, 심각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명령하십니다. 둘째로, 이 구약의 예배, 이 예식은 기쁜 마음으로 참여합니다. 그 기쁜 마음으로 참여함으로써 나의 죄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죄 사함에 대한 은혜를 확신, 확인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여정은 무엇입니까? 사실 고난의 여정이죠. 그런데 어디를 향한 여정입니까? 저 천국 시온을 향한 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크리스찬의 삶을 순례의 여정이라고도 부릅니다. 때론 그러므로 죽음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우리 귀에 들리는 소리가 나옵니다. 주 안에서 드리는 예배의 소리, 찬양의 소리가 들립니다. 예배자들이 주의 전에서 예배 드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의 전에 도착하면 제단에 뿌려진 피를 봅니다. 제단 위 그릇 안에 있는 피를 봅니다. 그 뿔에 묻은 피를 봅니다. 단 사면에 뿌려져 있는 피를 보게 됩니다. 거룩한 땅 위에 뿌려진 피를 봅니다. 눈을 들어 볼 때마다, 눈을 들어 볼 때마다 뿌려진 피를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주의 전에 누가 들어갑니까? 자신의 죄를 깊이 인식하는 그리고 고백하는 영이 들어가는 곳이 주의 전입니다. 율법을 통하여 자신의 죄와 자신의 죄과를 진정으로 인정하고 회개하는 영이 들어가는 곳이 주의 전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자들은 늘 함께 찬양하며 그 주의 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오 주여, 주의 성막이 어찌 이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이리 사랑스러운지요. 만군의 주 하나님이시여, 내 영이 주의 전을 바라보나이다. 내 영과 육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쁨으로 바라보며 찬양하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 하나님의 제단을 바라보나이다. 구약시대의 여러 가지 예식, 이 예배를 통하여 구원의 체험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아직 오시지도 않은 메시아를 그리며 드린 구약의 예배, 반복적으로 짐승의 피를 뿌리며 드린 구약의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맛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죄의 사죄를 체험하게 됩니다. 시온의 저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단번에 성취하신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피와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날, 주의 성전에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야말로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 영의 잔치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수요 예배로 모이는 것은 그 기쁨, 그 감격을 한 번 더 누리기 위한 우리의 욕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것이죠. 셋째로 거룩입니다. 도덕적인 거룩은 이 구약의 예식, 예배의 거룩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이 속건제는 영적 삶을 위해 보다 중요한 예배의 모습입니다. 자, 속건제를 드린다는 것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회개한다는 증거입니다. 그것도 진정으로 회개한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속건제를 드리는 죄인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부당하게 취했던 것들을 다시 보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자신이 불법적으로 취한 것이 다시 배상 액수가 취한 것보다 몇 배가 더 이상 된다 하더라도 동일하게 그만큼 보상해야 합니다. 속건제를 통하여 구약에서 요구하는 구약의 거룩함과 함께 이 도덕적인 거룩도 반드시 나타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회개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행동이 따라야 합니다.
넷째로, 이 예식적인 이 행동은 죄에 대하여 궁극적으로 자신의 죽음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죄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언급된 속죄, 속건제의 그 모습들을 잘 보십시오. 희생의 기름, 희생의 내장을 드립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희생제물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속건제를 드리기 전, 여러 가지 다양한 제물을 드리기 전 그 희생제물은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이는 죄를 위하여, 이는 죄로 인하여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를 어떻게 한마디로 정리했습니까? 죄의 삯은 죽음이라. 이 본문 이 레위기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전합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라. 마지막 다섯째, 희생제물 중 남는 것은 제사장이 받습니다. 제사장에게는 희생제물을 드리고 남은 그 부분, 남은 제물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는 속건제를 드리는 예배자의 확신을 위한 뿐만 아니라 제사장 자신의 생계를 위한 것입니다. 어떤 희생제물인 경우에는 제사장은 제물의 가죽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를 이 가죽을 팔아서 다시 수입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희생제물의 경우에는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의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신약시대의 목회자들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구약시대에 제사장이 받은 그 제물을 통하여 신약시대 초대교회 복음 사역자들에 대한 사례의 원칙을 설명한 것입니다. 교회 앞에 드리는 각종 예물을 통하여 복음 사역자들이 삽니다. 레위기 칠 장에 기록된 각종 예배 원리가 이 신약의 예배와 예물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레위기를 통하여 아, 구약에서 여러 가지 예식이 있구나. 여러 가지 형태의 예배가 있구나. 그리고 그 절차가 매우 복잡하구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신약을 여시면서 단번에 이 모든 것을 다 성취하셨구나. 그래서 우리는 진정 복음의 시대, 기쁨의 시대에 존재하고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는 우리에게 한 목표를 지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배를 드리라. 기도하겠습니다.